2026년 새해 첫 경기날 대전체육관 전광판에 뜬 매치업은 솔직히 말해 긴장감보다는 체념을 먼저 불러일으켰다. 최하위 정관장, 그리고 독보적인 선두 한국도로공사. 개막 이후 내내 하위권을 맴돌며 4연패 수렁에 빠져있던 정관장과 모마, 타나차를 앞세워 리그를 지배하던 도로공사. 중립적인 팬들조차 그래도 선두팀인데 3대0 완승 아니겠나라며 대전체육관을 찾아왔고, 일부는 경기가 일찍 끝나고 집에 갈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 벤치에 앉은 정관장 선수들의 표정도 무거웠다. 패배에 익숙해진 팀 특유의 군기, 말없이 고개를 숙인 채 테이핑을 만지작거리는 손끝, 워밍업에서조차 좀처럼 올라오지 않는 텐션. 반대로 도로공사 선수단은 몸을 가볍게 풀며 웃음을 주고받았다. 누가 봐도 이 경기는 정관장에게 잔인한 새해 인사로 끝날 공산이 컸다. 그러나 첫 휘슬이 울리는 순간 이 경기의 제목은 조용히 바뀌고 있었다. 이변도 사고도 아닌 2026년 대반전의 서막이라는 이름으로. 세트가 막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코트 위에 미세하지만 분명한 이상 징후가 포착됐다. 정관장의 서브가 유난히 한 방향으로 한국도로공사의 특정 레인만을 집요하게 후벼 파듯 노리고 들어갔던 것이다. 평소 같으면 그저 오늘 서브 감이 좋네 정도로 넘겼을 장면들 속에서 도로공사 리시버 라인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균열을 드러냈다. 한 번 흔들린 리시브는 세터의 동선을 좁혔고 세터의 선택지가 줄어들자 공격은 예측 가능한 방향으로만 흘러갔다. 짧게 떨어지는 볼, 네트에 밀리는 토스, 어깨에 힘이 들어간 강타가 그대로 아웃으로 벗어나는 장면이 눈에 띄게 늘어났다. 이것을 단지 운이 좋았다고 말하기에는 정관장의 표정이 너무 차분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다는 얼굴이었다. 상대의 가장 불편한 지점, 가장 싫어하는 코스, 랠리가 길어졌을 때 리시버 라인이 무너지는 패턴까지 치밀하게 분석해둔 팀만이 보여줄 수 있는 자신감. 흐름이 넘어가려는 순간마다 정관장의 서브는 다시 그 약점을 향해 날아갔고 점수는 예상과 정반대의 방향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이후였다. 과거 같았으면 한두 점 앞선 상황에서도 갑작스러운 범실과 섣부른 강타로 스스로 무너졌을 정관장이 이날만큼은 마치 다른 팀처럼 보였다.
긴 랠리가 이어져도 억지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단지 볼을 잇자 끊기지만 말자는 집요한 연결 의지를 전원에게 강요하듯 유지했다. 점수를 뒤집어야 한다는 조급함 대신 어떻게든 코트를 지키겠다는 생존 본능이 바닥을 타고 흘렀다. 그 순간부터 체육관의 공기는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다. 이 낯선 안정감 뒤에는 벤치에서 조용히 전술판을 잡고 있던 한 사람이 있었다. 시즌 초반 그는 마치 해답을 찾지 못한 수험생처럼 흔들렸다. 바로 정관장 사령탑 코희진 감독이다. 인쿠시와 또 다른 공격 자원을 동시에 기용하며 화력을 극대화했지만 그 대가로 리시브 라인은 항상 위태롭게 떨렸다. 서브 한 번 흔들리면 세터가 밀리고 세터가 밀리면 공격은 읽혔다. 그야말로 리시브 악순환의 교과서 같은 경기들이 이어졌다. 누구도 그 고리를 끊지 못했고 정관장은 최하위로 굳어지는 듯했다. 그런데 2026년 첫 경기, 코희진 감독은 마침내 칼을 빼들었다. 화력을 조금 내려놓더라도 기본과 안정성을 되찾겠다. 이 한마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선언문과도 같았다. 그동안 팀을 지탱해온 공격력의 일부를 과감히 포기하는 대신 안정적인 리시브와 수비 구조를 구축하겠다는 모험에 가까운 선택. 그 결과 탄생한 조합이 바로 인쿠시 단독 공격축 리시브 안정화 구성이었다. 그리고 그 설계도의 정중앙에는 시즌 내내 벤치 한켠에서 워밍업만 하다 경기를 끝내곤 했던 한 선수가 올라섰다. 누구도 이 이름이 이날의 키워드가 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박혜민. 선발 명단이 발표되던 순간 일부 팬들은 휴대폰 화면을 다시 확인하기까지 했다. 혜민이가 선발이라고? 그동안 그에게 붙었던 꼬리표는 로테이션 자원 혹은 잠깐 나와서 한두 점 막아주는 선수 정도였다. 경기의 흐름을 뒤집는 절대 카드라기보다는 지친 선수를 대신해 숨을 고르게 해주는 임시 플러그 같은 존재. 그런데 코희진 감독은 그 플러그를 선두팀을 향한 회심의 에이스 카드로 바꿔 올려놓았다. 이 결단이야말로 이날 벌어진 모든 반전의 출발점이었다. 경기 초반 박혜민의 첫 리시브가 마치 교과서에 실릴 듯한 자세로 세터 취서현의 손끝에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순간, 그 눈빛에는 놀람, 안도, 그리고 설명하기 어려운 믿음이 동시에 섞여 있었다. 인쿠시는 잠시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보았다. 그동안 인쿠시는 외국인 공격수이자 사실상의 리시브 축 역할까지 떠안고 있었다. 상대 서브가 날아올 때마다 이번에도 내가 받아야 하나라는 부담이 어깨와 손목을 짓눌렀고, 강타 하나를 성공시킨 뒤에도 다음 볼이 자신을 향해 날아올까 긴장을 늦추지 못했다.
공격이 아니라 생존에 가까운 경기들이 이어졌다. 그러나 이날은 달랐다. 뒤에서 박혜민이 한 줄을 강철처럼 버티자 인쿠시의 역할은 단순하고 또렷해졌다. 너는 그냥 때려. 그게 내 일이다. 리시버 라인이 안정을 찾자 최서현의 토스는 전혀 다른 리듬을 타기 시작했다. 그가 그동안 보여줬던 모습은 버티는 세터에 가까웠다. 흔들리는 패스 속에서 어떻게든 공을 살려올리는, 선택지 없이 살아남는 데 집중해야 하는 타입. 하지만 이날 박혜민과 리베로 그리고 백코트 라인이 안정적인 첫 패스를 올려주자 최서현은 마침내 경기를 설계하는 세터로 변신했다. 속도를 올리고 중앙을 과감하게 활용하고 좌우를 교차시키는 토스로 도로공사 블로킹 라인을 무자비하게 휘저었다. 이 흐름 한가운데에서 정호영의 중앙 속공이 번개처럼 꽂혔다. 인쿠시에게 살짝 기울어진 블록 타이밍의 틈을 정호영은 지독할 정도로 정확하게 파고들었고 도로공사의 블로커들은 손을 올릴 때마다 이미 공이 바닥에 닿은 뒤였다. 하지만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스코어보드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장면에서 폭발했다. 두 세트 중반 16시 16분 도로공사가 반격에 성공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리던 그 순간 서브 타깃은 자연스럽게 인쿠시로 향했다. 과거라면 이 장면은 정관장이 무너지는 신호탄이었을 것이다. 강하게 휘어 들어오는 서브, 외국인 공격수의 어깨에 쌓여가는 중압감, 그 끝에서 튀어나오는 애매한 첫 터치. 하지만 이번에는 수비 포메이션 자체가 달랐다. 공은 인쿠시 쪽으로 날아간 듯했지만 한 발 먼저 움직인 박혜민이 정확한 위치를 선점했고 상체를 깊이 숙이며 거의 회전이 없는 리시브를 올렸다. 볼은 상공을 가르며 부드럽게 최서현의 손 위로 떨어졌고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인쿠시의 강타가 라인 끝을 정확하게 꿰뚫었다. 그 짧은 장면 속에 이날 경기를 지배한 설계도가 응축돼 있었다. 인쿠시의 화력을 최대치로 살리기 위해 박혜민이라는 안정된 기둥을 그 뒤에 세운 구조라는 진실이. 이날 박혜민의 기록은 눈으로 보기에도 충분히 인상적이었다. 61.9%라는 높은 공격 성공률, 팀 내 최다인 17점. 그러나 숫자로는 결코 담을 수 없는 것이 있었다. 바로 점수의 타이밍이다. 상대가 흐름을 잡으려 할 때마다, 점수를 좁히려 몸을 낮출 때마다 네트를 넘어간 공의 주인공은 이상하리만치 자주 박혜민이었다.
도로공사 블로킹이 인쿠시와 정호영에게 몰린 그 빈틈을 그는 마치 오래전부터 그 지점을 노려온 사람처럼 집요하고 정교하게 파고들었다. 특히 3세트 후반 22시 20분 상황은 이 경기를 상징하는 장면으로 남을 만하다. 단 한 점만 내줘도 흐름이 완전히 반대로 뒤집힐 수 있는 벼랑 끝. 안전한 선택은 분명 인쿠시였다. 하지만 도로공사 블로커 3명이 이미 인쿠시 쪽 블록 타이밍을 잡고 있다는 사실을 최서현은 보고 있었다. 그 찰나 그는 완전히 다른 방향을 응시했다. 리시버 라인에서 막 뛰어나온 누구에게는 평생 교체 자원으로만 남을 수도 있었던 선수. 낮고 빠르게 그러나 부드럽게 날아간 토스를 향해 박혜민이 떠올랐다. 바로 박혜민이었다. 그는 점프하는 내내 눈을 감지 않았고 상대 블로킹 세트를 정면으로 응시한 채 마지막 순간 손목 각도를 단 한 번 비틀었다. 공은 블로커 손끝을 스치더니 비어있던 코트 구석에 조용히 떨어졌다. 대전체육관이 폭발하듯 흔들렸다. 순간 이 경기가 극적인 이변이 아니라 철저히 설계된 반전이라는 사실을 누구나 직감했다. 경기 후 인터뷰실에서 드러난 진실은 의외로 담담한 톤으로 전해졌다. 인쿠시 영입 효과요? 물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정말로 바꾼 건 인쿠시가 아니라 우리 팀의 구조요. 코희진 감독의 이 한마디는 그동안 정관장을 바라보던 모든 시선을 완전히 뒤집었다. 사람들은 정관장의 부진을 늘 외국인 선수의 기복이나 개인 기량 부족에서 찾곤 했다. 하지만 코희진 감독은 다른 지점을 찔렀다. 우리는 비슷한 타입의 공격수를 너무 많이 세워놓고 그 뒤를 받쳐줄 사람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누군가는 화려한 스파이크 대신 지겹도록 기본을 책임져야 했죠. 그 역할을 오늘 박혜민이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이 말은 곧 오랫동안 벤치에 앉아있던 한 선수를 온전히 보지 못했던 시간에 대한 자백이기도 했다. 그리고 그 자백은 동시에 정관장 두 번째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이었다. 인쿠시 영입 효과는 분명 폭발했다. 하지만 그 폭발의 스위치를 누른 손은 벤치에서 자신의 시간을 견뎌온 박혜민이었고, 그 스위치를 설계하고 보호막을 씌운 사람은 코희진 감독이었다. 순위표만 놓고 보면 눈에 띄는 변화는 없다. 그러나 표면 아래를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진다. 선두를 상대로 샷아웃 승리를 거두며 이 팀은 스스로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의 답을 찾아냈다. 우리는 어떤 조합으로 어떤 구조로 싸워야 이길 수 있는가? 인쿠시는 더 이상 모든 것을 홀로 떠맡아야 하는 외국인 에이스가 아니다. 박혜민은 더 이상 필요할 때 잠깐 투입하는 교체 카드가 아니다.
최서현은 흔들리는 리시브 속에서 버티기만 하는 세터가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설계하고 지휘하는 플레이메이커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 그들은 이제 하나의 디자인 안에서 각자의 위치를 부여받은 퍼즐 조각들이다. 그리고 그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최하위 팀은 선두를 상대로 믿기 힘든 셧아웃 승리를 현실로 만들어냈다. 한국도로공사뿐 아니라 봄배구를 노리는 모든 팀의 전술판이 조용히 다시 그려지기 시작했다. 더 중요한 점은 이 승리의 파급력이다. 정관장이 인쿠시의 화력을 이렇게 쓰는구나. 리시브 안정화를 위해 한자리를 과감히 포기했구나. 벤치 자원이 언제든 에이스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이렇게 위험한 일일 수도 있겠구나. 이 한 경기로 리그 전체가 답안을 다시 쓰고 있는 셈이다. 2026년 이 경기는 아마 오래도록 이렇게 기억될 것이다. 최하위 정관장이 선두를 잡아내던 그날 우리가 보지 못했던 진짜 주인공이 코트 위로 걸어나왔다. 그리고 어쩌면 여자 배구 정관장 인쿠시 영입 효과 폭발, 2026년 대반전이 진짜로 시작된 날이라고. 이날은 훗날 이렇게 불릴지도 모른다.